석 달. 의사는 제게 남은 시간을 그렇게 말했습니다. 담담하게 들으려 애썼지만 병원 문을 나서는 순간 다리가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 평생 외롭게 살아온 제게 죽음보다 더 두려웠던 건 아무도 없는 병실에서 홀로 눈을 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식을 들은 형과 누나가 몇 년 만에 집으로 달려온 겁니다. 그들은 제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렸고 매일같이 제 병실을 찾아와 지극정성으로 저를 돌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친절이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명절에도 연락 한 번 없던 사람들이 왜 이제 와서 이러는 걸까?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친 건 몇 해 전 들어두었던 거액의 사망보험금. 심장이 차갑게 식어내렸습니다. 결국 이들도 돈이 목적이었던 겁니다. 배신감에 치가 떨렸지만 저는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그들의 탐욕스러운 위선을 만천하에 드러내리라. 그때부터 저는 그들의 모든 대화를 몰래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증거는 차고 넘쳤습니다. 형은 누군가와 통화하며 빨리 처분해야 해. 시간이 없어라고 다급하게 말했고 누나는 밤새 노트북을 보며 이 정도면 충분할까? 더 알아봐야겠어라며 중얼거렸습니다. 제 앞에서 애써 눈물을 삼키던 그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그들은 제 죽음을 재촉하며 돈 계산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변호사를 선임해 유언장을 새로 작성했습니다. 제 모든 재산과 보험금을 사회에 환원하고 가족들의 위선을 폭로하는 내용을 담아서요. 결전의 날 저는 형과 누나를 병실로 불렀습니다. 변호사와도 화상통화를 연결해 두었죠. 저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연극은 이제 끝났어. 당신들이 내 보험금 때문에 쇼를 했다는 거 다 알아. 그들은 당황한 얼굴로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비웃으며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빨리 처분해야 해. 이 정도면 충분할까? 그들의 목소리가 병실에 울려 퍼지자 저는 통쾌함에 소리쳤습니다. 이제 변명해 보시지. 내 재산은 한 푼도 못 가질 테니 그리 알아. 하지만 이어진 형의 한마디에 저는 세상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아, 그건 우리 집이랑 차 판다는 얘기였어. 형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 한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집 매매 계약서, 중고차 판매 서류, 그리고 독일의 한 병원에서 온 입원 허가서였습니다. 누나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너 독일에서 신약 치료받을 수 있대. 그 비용 마련하려고 어떻게든 돈을 모으고 있었어. 확실해지기 전까진 괜히 희망 고문하기 싫어서 비밀로 했던 거야. 형이 통화하던 상대는 부동산 중개인이었고 누나가 밤새 보던 건 치료 비용과 병원 정보였습니다. 그들이 숨기려 했던 건 탐욕이 아니라 저를 살리려는 필사적인 희망이었습니다. 녹음기는 어느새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제 눈에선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수년간 쌓아온 오해와 원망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형과 누나는 말없이 저를 부축해 일으켜 세우고는 말없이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남은 시간이 석 달이든 사흘이든 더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제 마지막 길이 더는 외롭지 않을 테니까요. 저희는 이제 다시 한번 가족이 되었습니다.